같은 프로젝트인데 왜 어떤 사람은 단가가 더 높을까요? SAP 프리랜서 단가 높은 사람의 세 가지 특징, 지금 공개합니다. 첫째, 기술력만큼 중요한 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에요. 기술만 잘 안다고 단가가 높아지지 않아요. 이해하고 설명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함께 가야 합니다. 둘째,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인가예요. 피엠이나 고객 입장에서는 스스로 판단하고 진행할 수 있는 사람에게 더 많은 단가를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. 세 번째는 레퍼런스가 말해주는 신뢰예요. 과거에 잘했던 이력, 프로젝트 경험은 단순한 경력이 아니라 신뢰의 증거가 됩니다. 단가는 결국 실력과 신뢰의 합입니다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내 단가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 능력과 노력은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습니다. SAP 프리랜서의 현실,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? 제가 직접 쓴 전자책에서 생생하게 다뤘습니다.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SAP 프리랜서의 진짜 이야기, 지금 검색해보세요.